자, 제 차는 카니발이지만 온 김에 그 싼타페 평탄화도 이렇게 있는 걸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윤스캠퍼에서 만든 모델인데요. 어, 이렇게 오십만 원 중반대 정도면은 차박 평탄화가 되는 그런 모델인데, 어, 봤더니 싼타페인데 뭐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. 그냥 이거는 그냥 매트만 깔면 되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키가 백칠십이 조금 안 되는데 뭐 굉장히 여유롭게, 어, 올라가면 바깥에 삼십 센티미터, 아, 이십, 삼십 센티미터 남으니까요. 저 위에까지 하면 이 미터 정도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옆에 이렇게 앉았을 때도, 어, 키가 큰 분들은 조금 살짝 닿을 수도 있겠지만 뭐 저 정도 되게 되면 좀 뭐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박하실 때 싼타페 갖고 계신 분도 윤스캠퍼에서 이런 좋은 평탄화 매트가 나오네요. 요거 참조하시고, 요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보니까 여기 그 이 열에는 보니까요, 요 매트가 이쪽이랑 이쪽에 두께가 좀 틀려요. 좀 두껍게 해서 잘 그런 것까지 다 가미하셔가지고 매트를 만드셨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평탄화가 좀 잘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네요. 그래서 싼타페 평탄화 하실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